듣기 싫다고 해서 안 들으면 죽는 것입니다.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. 호세아서 4장으로 가봅니다.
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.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. 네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.
왜 망한다고 가르쳐 줍니까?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. 그럼 왜 지식이 없게 됩니까? 듣기 싫어서 안 듣기 때문입니다. 안 들으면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. 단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. 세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. 듣기 싫어서 안 듣는 사람은 우선 좋은 대학에 가지 못합니다. 선생님 말씀을 듣지 않는 학생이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습니까? 좋은 직장에 취직이 안 됩니다. 어려워지고 비참해지는 것입니다. 자식들도 그렇게 키우게 되는 것입니다. 평생이 괴로운 것입니다. 그나마 교회에서나 약간의 대우를 받는 것입니다.